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딸기민트입니다. 제가 오늘은 흔들거리는 거 부탁드립니다. 제가 오늘은 민호님께서 신청해주신 액체괴물 소개, 제가 지금까지 만들었던 거를 소개해볼 거예요. 그러면 바로 시작해볼게요. 네, 이때까지 만든 액체괴물이 많더라고요. 이게 첫 번째 게임이에요. 이거는 탱글탱글거려요. 탱탱거리는 이렇게 몰드도 잘 돼요, 이거. 근데 이거 손에는 좀 못 묻거든요. 그게 약간 안 좋은 장점이나. 잘 보이죠? 진작 이렇게 했어야 되나. 이렇게. 이게 많이 흔들리죠? 휴대폰 거치대 때문에, 팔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이 액괴는 몰드가 이렇게 몰드 좀 돼요. 조금, 아주 조금 되는 그런 액괴입니다. 풍선은 잘 안 돼요. 이거와 쌍둥이 형제가 하나 더 있어요. 쌍둥이 자매도 있고 자매 그것도 있는데 형제도 있거든요. 이거 쌍둥이에요. 이거 원래 2층에 깨야 되는데 제가 좀 전에 제가 얘 만져가지고요. 만져가지고 이게 2층이 아직 안 됐어요. 되고 있는 중인데. 근데 제가 이거 섞었거든요. 제가 처음 2층이었다가 1층이 너무 네, 그래가지고 제가 여기 소다를 좀 어저께 섞었어요. 근데 이게 <coughs> 죄송합니다. 이게 많이 손에 묻어가지고요. 손에 많이 묻어가지고 제가 못했어요. 손에 많이 묻어서 제가 가지고 못 놀았거든요. 근데 제가 그래서 어저께 소다를 좀 많이 넣었어요. 네, 여기 이제 2층이 없어지고 1층이 다 한꺼번에 되더라고요. 유후. 풍선도 잘 돼요. 오, 풍선 해볼게요. 바닥 풍선. 네, 지금 옆에 완전 지금 어머, 이가 손에 묻었어요. 자꾸요. 다시. 야, 지금 많이 이거 엄청 잘 퍼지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것보다.
이렇게 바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완전 진짜 잘 흐르거든요. 풍선도 잘 되고요. 제가 이거 하다가 계속 안 돼가지고 이렇게 바닥 풍선 슈슈슈 꺼졌네요. 한 번만에 성공했어요. 들어가! 숑! 아, 손에. 이게 손에 좀 잘 묻어요. 몰드도 약간 되거든요. 세 번째 액괴, 네, 초택님의 줄자. 제가 이거 엄청 동영상에 좀 올렸어요. 이게 이렇게 되더라고요. 좀 있으니까. 소다가 막 위로 떠다녀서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안에 내용물 보면 이렇게 끈적끈적한 그런 부분이 보일 수 있고요. 내보냅시다. 푸딩푸딩 하거든요, 이게. 이것도 풍선 해볼게요. 바닥 풍선. 제가 만든 액괴는 거의 다 풍선이 다 되는 것 같아요. 이거는 약간 뭔가가 안 되는 것 같기도 하고 되는 것 같기도 하거든요. 이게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어요. 근데 얘가 또 있고 안 될 때도 있는 그런 액괴예요. 말썽꾸러기 변덕쟁이 액괴. 이거는 뭐 안 된다고 치도 되는 게 또 있어요. 이게 지금 많이 흔들려요. 이렇게 뚜껑을 닫아주고, 아차. 그 다음 네 번째 액괴를 소개할게요. 네 번째 액괴죠. 지금까지 합친 거 네 번째 액괴입니다. 네 번째 액괴는 과연 무엇일까요? 유튜브 동영상에도 나왔었어요. 유튜브 동영상에 나온 요거 블링블링 마블링 액괴 소개할 거예요. 블링블링 마블링 액괴 진짜 맑죠? 흐르진 않아요. 다 흐르진 않거든요. 마블링 액괴. 이렇게 이거 동영상으로 보면 이렇게 엄청 연하게 나오지만 실제 보면 진짜 진하답니다. 아차. 느낌 완전 좋아요. 색깔이 완전 투명하고 이렇게 랩도 완전 잘 돼요. 바닥풍선은 지금 안 되거든요. 바닥풍선이 아직 안 돼요. 네, 네 번째 게 소개했고요. 다섯 번째 게 소개하겠습니다. 이거는 액괴 점토예요. 액괴 점토. 액괴 점토인데 이게 아직 완벽하게 한 거예요. 이거 툴자 있거든요. 강대님입니다. 조금 다르게 했어요.
저는 제 디자인하는 것보다 제가 하는 걸 좀 더 좋아하거든요. 풍선은 안 되지만 랩은 돼요. 랩! 이거 아이클레이 아니고요. 아이클레이로 만들어서 아이클레이처럼 보일 수도 있어요. 이거 아이클레이처럼 보이죠? 완전. 싱크로율 100이에요. 싱크로율 100. 네, 그 다음 이제 여섯 번째 게 소개해볼게요. 여섯 번째 게는 바로 이게. 한숨이 나옵니다. 실패자 액괴라고 넘어갈 줄 알았는데 이게 넘어가는 액괴가 아니에요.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야광 액체 괴물 통으로 했어요. 통이 없어가지고 만든 지 1년 됐어요. 그냥 집에 박혀놓아서 이렇게 이거 손에도 묻어요. 이게 제가 공짜로 주문 신청 받습니다. 공짜로 제가 받아요. 주문. 이렇게. 어쩌. 네, 이렇게 하고. 이 액괴는 이상한 액괴예요. 미니어처 점토로 만든 액괴라서 이상해요. 굳었어요, 이거 그냥. 이게. 여섯 번째 게 소개했고요. 벌써 일곱 번째 게 소개네요. 이건 액괴 점토거든요. 액괴랑 액괴 점토랑 뭐 비슷하니까 이거는 제가 만든 지 얼마 안 돼서 어제 만든 거예요. 2015년 3월 2일, 2016년 3월 2일에 만든 거예요. 이렇게 보시면 청색으로 보이지만 요 보라색이랍니다. 좀 청색으로 보이지 않네요. 네. 랩도 되는 요 보라색깔 액괴. 아, 진짜 걸거친다 나가. <laughs> 숭태장. 제가 구독자 제가 많이 많이 늘었잖아요. 근데 제가 특집을 잘 못해서 요즘 바빠가지고 제가 50명 되면 얼공하고 100명 되면 50명씩 커지면 하겠습니다. 약속할게요. 약속, 약속. 공부 때문에 뭐 이렇게 돼도 제가 그런 일 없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머니가 계속 액체괴물 때문에 뭐라 하셔가지고 액체괴물 썩기도 해요. 어차피 좀 있어요. 헛! 이거 풍선도 되거든요. 밖에 꺼내지는 못하겠어요, 지금. 이게 엄청 손에 잘 묻어가지고 엄청 엉망으로 돼요. 네, 그럼 여덟 번째 게 소개. 이것도 액점이에요. 액점이 많아요.
이게 액정 끝이랍니다. 훗! 이거 어제까지만 해도 좋았는데 이게는 실패 액정. 네, 제가 만든 액괴는 아직 많이 남아있네요. 여덟 번째 게 소개했고요. 아홉 번째, 벌써 아홉 번째예요. 이거는 이제 연색깔 액괴거든요. 출전은 없어요. 출전은 저예요, 그냥. 출전은 저예요. 아무도 없습니다. 이게 엄청 지금 잘 퍼져요. 이게 원래 엄청 이렇게 부스럭부스럭 거렸었는데 이거 물랑물랑해졌어요. 이대로 엄청 좋다는 얘기죠. 내가 다음에 얼공할 때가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좀만 더 있으면 저 얼공을 해야 돼요. 진짜 얼굴 못생겼어요. 이제 10명! 10개! 아, 10명이 아니다. 죄송합니다. 말 조심해야 되겠어요. 이제 10개 액괴 소개. 이거 아까 앞에 첫 번째 게 소개할 때 잠깐 나왔죠? 10개요. 이후 1개는 뭐 소개 안 해도 되겠죠? 몰드도 이 액괴 잘 되거든요. 몰드 잘 돼요, 이렇게. 그 다음 11번째 액괴. 이것도 마블링 액괴랑 비슷한 액괴예요. 손에는 안 묻어요. 이 만든 지 1년 지났어요. 어치. 랩. 이거 저번에 엄청 많이, 많이 가지고 놀았어요. 이거 만드는데 1시간 정도 걸렸어요. 이거 이 액괴 선생님의 출자로 만든 액괴일 거예요. 제가 봤는데 그럴 거예요. 아이고. 드디어 마지막 액괴 등장! 네, 이거는 치약 액괴예요. 아, 출자 릴마블링. 야, 이거, 이게 완전 좋죠. 조금 이거 만져보면 진짜 좋아요. 네, 그러면 오늘 액괴 소개 해봤는데 재밌었나요? 제가 다음에 또 돌아올게요. 빠빠이!